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여덟 시 삼 <laughs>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팔월 삼일 월요일 케이비에스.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첫 소식입니다. 청소년 흡연율은 최근 십 년 동안 십 퍼센트 전후로, 전후로 높은 편인데요. 특히 고삼 남학생만 보면 넷 중 한 명.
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팔월 삼일 월요일 케이비에스 아홉 시 뉴스입니다. 첫 소식입니다. 박인비 선수가 미국 여자 프로골프 투어 브리티시 여자 오픈에서 우승했습니다. 이로써 메이저 네 개 대회를 석권하는 커리어 그랜드슬램을 달성했는데요. 세계에서 일곱 번째 아시아인으로는 최초의 대기록입니다. 스코틀랜드에서 김덕원 특파원이 전합니다. 아홉 시 뉴스를 마칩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